아, 잘 먹었다. 아, 역시 국밥이야. 어? <laughs>
맛있었어?
어, 아, 배부르게 먹었어. 아, 진짜 맛있다.
든든하게 먹었는데 이제 그럼 뭐 할까?
어, 난 아무거나 다 좋아. <laughs> 지혜 하고 싶은 거 하자.
그럼 갈까?
어? 나 갈래. 나 갈래. 나 가고 싶어. 가자. 나 진짜 가고 싶었어. 가자.
그럼 가자.
어, 가자, 가자. 안녕하세요. 안상민, 권지혜 두 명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609. 609.
아, 오빠 이거.
아, 맞다, 맞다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아니, 꽂아야지.
아, 맞다, 맞다. 아, 어제. 아, <laughs> 고마워. 아, 맞다. 아, 깨어난다. 안상민, 권지혜 두 명 퇴장하겠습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예. 가자.
오빠 잠깐만, 나 물 좀.
어, 그래, 그래. <laughs> 아, 진짜 개운하다. 아, 시간이 너무 짧다, 그치? 아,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뭐 해볼라 했는데, 아, 짧네.
어.
<laughs>
어, 짧았다.
아이고, 목말랐구나.
어, 물 먹을 시간이 없었어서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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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부터는 내가 그 시간을 좀 고려할게.
아, 아니야, 아니야. 고려 안 해도 돼. 그, 충분히 고생했어.
어, 그럼 우리 이제 뭐 할까?
어,
보라매 공원 좀 걸을까?
어? 아, 아니, 나 지금은 좀 못 걸을 것 같은데.
못 걸어? 그럼 우리 못 걸을 것 같으면 그 편하게 영화 볼까?
영화?
나 저번에 그 배너 보고 싶었는데 못 봐서, 그러니까 지금 영화관에는 배너가 없으니까 우리 배너 있는 그 DVD방 갈까?
나 영화 보면 지금 잠들 것 같은데.
어? 잠들 거면 그 침대가 있는 곳이면 좀 좋겠네.
아, 아니, 잔다는 게 아니고.
아, 아니야? 아쉽다. 아니, 안타깝다. 피곤해 보여서. 그럼 우리 술 한 잔 할까?
술?
술 마시면 그 좀 피로가 그 사라지잖아. <laughs> 그리고 그 술집 말고 그 우리 집으로 가서 그 마시면 될 것 같은데. 피곤하고 좀 잠들 것 같으면 나 집에 침대도 있고 내 침대에서 이렇게 잠 들어도 되고 뭐 여러모로 좋으니까.
그래, 가자, 집.
예. 아니. 가자, 가자, 집. 지혜야, 여기가 내 방이야. 내 방에 여자 온 거 처음이야.
나도 오빠 방 온 건 처음이야.
지혜가 이쪽에 앉아. 내 방이야. 지혜야, 그럼 나 술 좀 가지고 올게.
아, 어, 어.
바나나 잘라왔어. 나 내 방에서 여자랑 술 먹는 거 처음이야. 자.
<laughs> 나도 오빠 방에서 술 먹는 건 처음이야.
아, 진짜? 짠. <laughs> 아.
어?
바나나 맛있지?
어, 맛있네. 오빠도 좀 먹어.
아, 근데 술 마시니까 왜 이렇게 덥지? 지혜도 더우면 벗어도 돼.
난 뭐 엄청 덥진 않은데? 어.
안 더워? 그럼 한 잔 더 하자. 자, 짠. 우리의 처음을 위하여.
위하여.
왜 이렇게 오늘따라 힘이 넘치지? 으짜짜짜. 으짜짜짜. 지혜야, 나 내 방에서 여자가 보는 앞에서 턱걸이 하는 거 처음이야.
어, 오빠, 근데 술 먹다가 갑자기 운동을 왜 해? 술 먹자.
으짜짜짜.
앉아있자, 좀.
아니, 자꾸 힘이 남아서 그러지. 근데 지혜야, 안 피곤해?
아, 나 좀 피곤하긴 한데 엄청 피곤하진 않아.
아니, 좀 피곤해 보이는데? 피곤하면 여기 누워도 돼. 여기 되게 포근하고 안락하고 되게 좋아. 한번 누워도 돼.
어, 아, 아니야. 나 아직 그 정도로 안 피곤해.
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? 그럼 우리 한 잔 더 하자. 우리 술 많이 마시자, 오늘. 자. 짠!
짠.
<laughs> 어때? 이제 피곤해?
아니, 아직은 괜찮은데.
그럼 우리 한 잔 더 마시자. 지금은?
음, 아직?
술 잘 마시는구나. 안 피곤하구나.
아, 아니다. 좀 피곤한 것 같기도 하네. 음.
드디어 피곤해? 아, 다행이다. 아니, 간 다행이다. 그럼 우리 이제 쉴까? 아니, 그냥 쉬자고. 나도 쉬는 게 좋을 것 같아.
못난 놈.